아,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 피통 더 큰 돌이네. 이렇게 얘기해야 알아듣지.
오케이.
아, 나이스. 와, 이거 컴퓨터 또 시작이네.
형님 컴 좀 좋은 것 좀 사줘요.
<laughs>
아, 시작하자 밝힐 뻔했네.
보고 볼게요.
와, 이거 치명타 8% 차이야, 이게? 그럴 리가 없는데?
그냥 버프 잘 받은 거 아니에요?
그렇겠지? 말이 안 되게 데미지가 올라가.
8%의 그 데미지 보정까지 있는 거 아니에요? 그 정도면?
그런가?
레벨?
이게 내가 이 스킬로는 절대 10만이 뜰 수가 없는데 이 사건은 10만이 뜨네.
레벨 데미지 보정 있는 거 아니에요?
데미지 부정 없다 들었는데.
그럴 수도 있겠다. 내가 지금 레벨 2 올랐거든.
저도요.
레벨 2 올랐으니까 에키님은 때리는 거 별로 안 달라졌어요?
저 그냥 똑같이 뜨는데요?
아, 나 이 스킬로 10만 처음 떠봐가지고.
버프 잘 받은 거 아니에요, 그냥?
백 어택 안 쳐도 93,000 뜨는데?
근데 10%, 10, 거의 10% 아니에요, 지금? 그 딜러용 오른 거?
어, 그지, 뭐.
그러면 큰 거 아니에요, 10%면?
기습이 20%니까.
크죠, 10%면 되게.
원 하나 낀 거네, 그렇게.
개좋잖아, 그러면.
아니, 진심 불비침. 응.
거기 요즘 기공사 안 데려간다는데 혹시 길드 팟으로는 기공사 데려가 줘요?
당연하지.
데려가, <laughs> 요즘 기공사 저 파티 들어가면 강퇴당한다는데
204 좀, <laughs> 예, 금강선 씨가 나가서 그래요.
요즘 바드도 강퇴당한다던데.
바드는, 바드,
혹 흑요에서는 필요한데 다른 데서 강퇴당한대요.
<laughs>
그럼 안 되는데.
이거는 너프 먹어도 압도적이지, 그래.
흑요가 있잖아요, 흑요.
어딨어?
아니 뭐 기공사는 PVE도 안 좋아, PVP도 안 좋아.
갑니다.
음,
어우,
다음 떡상은 기공사 하겠다.
다음 떡상은 인파죠.
순보로 풀필이나 돌아야지.
<laughs>
인파도 밸런스가 좋아, 저 지금 지금은.
네, 인파 좋아요.
<laughs>
저 황벨이잖아요.
또 저 소리야.
근데 좀 멍청한 애들이 너프된 줄 모르고 애들이 다 잘렸는데도 모르는 애들이 있어요.
지불이 같으네?
지불님도 어제 좀 느꼈던 것 같던데? 약해졌다고?
누구요?
지금.
애들이 너프는 시켜놨는데 말을 어렵게 해놔가지고 더 좋아진 거 아니냐고.
행복해를 오지게 돌리네.
큰 점프, 큰 점프.
아, 나 공사하겠다. 도망가야 돼.
버블 3개 있어요. 자, 이제 쓸게요.
갔어요?
아니, 확실히, 야, 댐감 있는 것 같은데?
풀 와도 되지 않을까요?
나 이거 버프 하나 먹고
네. 저도 좀 덜 아픈 것 같은데.
어,
피 2000밖에 안 달아.
이 올랐다고요?
어.
그냥 40% 추뎀 받는 거에서 83, 24% 추뎀 받는 거로 바뀐 거 아니에요?
확실히, 아니, 확실히 딜 적게 들어오는 거. 좀 더 맞아봐야겠다. 몇 대 안 맞아봐가지고.
그러다 죽어요, 형.
아니, 일부러 안 맞지.
한 번 더.
어, 뭐야, 여신으로
550 되면은 거의 널널하게 돌겠네요.
그럴 것 같아.
나는 550 찍어놔야겠다.
어.
똥공사니까.
진이 주력 깰 때만 해도 형,
한 번 더. 아이고.
형 댕 쓰레기라고 진이가 원기옥으로 깨준다고 막 그러는데.
<clears throat> 형, 그래도 제가 열심히 도와드린 거 알죠, 형?
알지?
형, 저 첫 주에 길드에서 제일 많이 돈 거 알죠?
알지, 알지. 진이 고마워.
호감도장의 중요성.
<laughs>
지금 호감도 게임이야.
언제 누가 나락으로 갈지 모른다고.
그러니까요. 평소에 잘해놔야 돼요. 뭐야, 무력화.
생활리,
아, 근데 데헌은 떡상 안 할 줄 알고 딜러 형은 계속.
근데 진이가 좀 나 많이 괴롭히긴 했어.
<laughs> 아, 데헌은 떡상 안 할 줄 알았는데.
우리 이거 화염병 던졌어야 되는데. 다음 그것 때도 나만 안 던졌어? 이거 불타고 있네?
전 던졌죠.
브리핑이 없어가지고 안 던졌어. 기벽형이 던졌어요?
못 던졌어.
뭐야, 나만 던졌잖아.
다음에 던지자, 그래.
그럼 4패 때 많이 던지면 되죠, 뭐.
그때 댕감 있어서.
한 번 더.
선생님 실드를 잘 주네. 선생님 우리 좀 친구합시다. 네.
저 칭찬 많이 비거든요, 바드님.
예?
친구해야겠어요.
맞아요.
아, 당연하죠, 당연하죠.
실드를 잘 주네.
무력, 무력. 저희 비밀 친구 하죠.
나 이거 스킬 몇 개 못 받았다.
기벽. 아씨.
아이고.
괜찮아, 괜찮아.
뭐야, 저 꼈는데요?
10초 후에 다시 만나자.
별똥별.
어?
심판을 쓰면 안 되나, 그냥?
아, 너무 많이
오킹. 오커 맞을 뻔. 무력. 봤어요?
버블 2.5개 있습니다.
오호.
네?
공군이잖아.
<laughs> 오호. 아까 우리가 몇 분에 만났지? 9분에 만났나?
네, 아까도 비슷하게 만났어요. 아까보다 한 30초 늦은 것 같은데. 근데 이번에 화염병 3개씩 들고 있지 않아요?
네.
응. 아니, 너 던졌다며.
네. 아니, 저 빼고 다 3개씩 있잖아요.
난, 되게,
아, 파이어볼.
그거, 자기 어그로일 때 말해줘. 그거 날릴 때 딜하기가 너무 편해가지고.
조금만 이따가 힐 쓸게요.
서킹. 꼬리 지금 안 빛나는 건가, 저거? 이제 빛나요?
아씨.
빼죠. 끝나고 가면 힐 쓸게요.
고!
네.
오, 마중 나왔잖아.
아,
슬슬 녹을 것 같아. 나이스.
일단,
폭탄.
다음부터,
안 쓸게요.
화염병.
나이스. 한 번 더.
한 번 더. 뭐야.
네.
뭐야.
이거 못 넘네, 얘.
꼬리 빛나요?
모르겠네.
도망, 도망. 야, 야, 죽는다. 와, 씨.
가서 각성약 먹고 힐 쓸게요.
고고.
네. 이렇게.
뭐 공 쓰겠습니다.
Fireball 줘, fireball 줘. 워킹, 워킹.
오케이.
오케이. 양고.
화염.
오케이. 확인했어요.
어우씨. 꼬리 빛나요?
그, 한 번 더.
소리 있나요?
도망.
가면 되겠다.
고.
소리 끝나면 그냥 가면 되죠.
고고.
네. 이거 흔들리는 거 끝나고 가면 되는 거 같아. 난 소리 안 나는데. 오.
뭐야.
아.
한 번 더.
한 번 더.
똥 오지게 뿌리네.
꼬리 빛나요?
꼬리 빛나요.
와, 나 조졌다, 이거.
터졌어.
아니, 형님, 저, 크리스탈 이거 다 써가지고 걸어가야 되는데? 뭐야, 이거.
파괴 못했다.
아, 조졌다. 죄송해요, 이거. 괜히 try 한다고 이거 다 썼나 보네.
도망.
그리고
아, 좀 충전 좀 하고. 아, 계열받네.
고.
갈게요.
아.
저예요. 아, 불 너무 많다.
제 불 조심. 사용.
네. 네.
꼬리 빛나요.
빛나요?
오케이. 저예요.
아, 이거 불.
도망, 도망. 고. 돌진, 돌진, 돌진.
버블 2.8개.
오케이.
일단. 깜병. 조심, 조심.
아,
오케이.
나이스.
아, 진짜.
잘 떨렸습니다.
이거 못 뺐으면은 진짜 역적될 뻔했다. 으, 씨.
뭐야, 더 빨리 깼잖아.
그네, 빨라지네.
데헌 없으니까 빨라지는데, 형님.
무슨 소리야, 또, 에티야.
아, 이거 못 보겠다.
뭐야? 반지 두 개 나오잖아.
어, 여기서 또 나오네.
오,
어떻게 두 개가 나와? 어, 파편?
어, 파편에서.
파편 없는데요? 아니, 나 깐 건가, 파편?
저는 하나인데, 형님?
깠구나.
뭐야? 난 두 개 나왔는데? 희한하네?
또 두 개 나왔어요.
뭐야.
<clears throat>
온인가 봐요.
야, 뭐야. 이거 3% 때문에 각인 다시 해야 되냐?
<laughs>
저 치확 입어 나왔는데.
아, 그러네.
우선 돌고 이따 한 번 더 보고.
GP 11% 붙었던데요, 저는.
와, 11%.
치명 최대가 몇 퍼예요?
모르겠 네.
11%요?
그걸 몰라.